이중선 베어버렸어요. 썰어버렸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자 드디어 어비스 테마 어, 신트랙이 나왔는데요. 자, 두 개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트랙 어비스 운명의 갈림길, 그리고 다음 맵 어비스 배틀 콜로세움. 네, 첫 번째 트랙은 이제 콜로세움인데 난이도가 일입니다. 일. 일이 뭐가 있냐면 빌리지 우나. 가장 쉬운 트랙 중에서 하나가 이제 빌리지 우나. 네, 요런 건데 요거 한번 살려볼게요. 일단 맵이 여섯 바퀴입니다. 이거 카트라이더 최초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저기 사막 피라미드 탐험이 다섯 바퀴로 알고 있는데, 아 여기 살짝 턱이 있네요. 자, 이렇게 이 코스 가서 어 여기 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턱이 있어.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 여기. 오, 아 일 랩은 안쪽으로, 이 랩은 바깥쪽으로. 오, 요렇게. 아우! 자, 여러분들 뭐 요런 식으로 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맵이 이게 약간 까다롭네요. 자, 다음 트랙, 요게 난이도가 두 개입니다. 이게 진짜 두 개가 맞는지 제가 달려볼게요. 자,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 시작하자마자 갈림길이 나와요. 이거 뭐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른쪽 가볼게요. 자, 이렇게 바로 왼쪽으로 올라가는 거 맞나? 오, 바로 해변가가 나오죠?
오야, 어디야, 야, 길이 어디야? 오케이, 이렇게 가서, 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일로 간 다음에, 어, 야, 왜 이렇게 헷갈려, 이거? 어, 잠깐만, 다시 일로 와서, 여기 갈림길이 나오는데, 어, 이쪽 가면 이게 부스터존이 나와요? 오케이, 착지하고, 어, 저 떨어지면 이제 안 되나 보네요? 오케이, 이렇게 일 랩. 어, 굉장히 까다로운데, 와. 어, 이거 어디로 간 것부터 빠른 거야? 초반에는 제가 한 오, 지금 한 오 분밖에 안 해봤지만, 오른쪽이 더 빠른 것 같긴 해요. <laughs> 어이, 난이도가 두 개짜리가 맞나, 이게? 여기가 포인트 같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판 다음에 또다시 안쪽 파고, 다시 일로 갔다가, 다시 일로 갔다가, 어, 뭐 이런 식으로. 여기가 포인트 같아요. 여기 난이도 두 개짜리가 맞나, 근데? 자, 이렇게 한 바퀴입니다, 여러분들. 어, 저도 지금 한 오 분밖에 안 달려봐가지고 길만 겨우 딱 외운 상태인데, 어, 이게 맵이 그래도, 어, 난이도가, 예, 아, 두 개짜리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맵 자체는 재밌어요. 이렇게 안쪽으로 왔다가, 다시 빠졌다가, 다시 안쪽으로 왔다가, 여기가 난이도 좀 있네요. 자, 뭐 이런 식으로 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지금 아주 잠깐 한 오 분 정도 달린 거라서 잘 모르겠는데, 초반에 근데 오른쪽이 빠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오늘 어, 두 개의 신테만 달, 한번 달려봤는데, 요거는, 네, 여러분들 요거는 뭐 난이도 한 개짜리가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예, 맞는 것 같은데 요거 두 개짜리는 모르겠어요. 한 세 개 정도는 줘야 될 것 같은, 어, 그런 맵이기 때문에, 어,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타임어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